안녕하세요. 네, 믿고 보고 믿고 찾는 채널 김상순 TV입니다. 이번 시간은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시리즈 팩트체크 50번째입니다. 점입 가경으로 치닫고 있는 중국 공산당 내부의 권력투쟁, 군권 상실에 이어서요, 시진핑의 인사권 상실과 퍼스트레이디 펑리위안의 산동방의 몰락 가속화와 관련된 내용을 전하겠습니다. 8월 24일이죠. 중공의 관변 언론인 인민일보의 일면 톱에는요, 중공의 중앙대표단이 티베트 방문을 마치고 북경으로 돌아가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서장 티베트 자치구 정부 성립 60주년을 맞이해서요, 기념행사에 참석했던 중앙대표단이 서장 티베트 자치구 정부 성립 60주년 행사와 티베트 자치구 각 지역의 지역 순방 활동을 마치고 북경으로 돌아간다는 내용인데요. 8월 22일 북경에서 티베트 자치주로 간 일행은 시진핑 총서기를 비롯하여 많은 중앙 고위층 당직자들이 움직였는데요. 특이한 건요, 티베트 방문 중앙대표단 단장에는 소수민족을 관장하는 서열사위 정협주석 왕후닝이 단장을 맡았고요. 그런데 시진핑은 중앙대표단의 단원의 일원으로 참가했을 뿐입니다. 네, 이상하죠, 이런 건. 자, 시진핑을 호위하기 위해서 따라갔던 서열 5위 중앙서기처 제1서기 차이치와 중공의 공안부장 왕샤오홍은 그날 따라갔다가 역시 당일 행사 참석 이후 시진핑과 함께 전용기로 북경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다면 왜 갔을까요? 시진핑의 이런 행보는 매우 이례적인 것인데요. 중공을 분석하는 전문가들은 8월 14일 북대하 회의 폐막 당일 밤 급히 하북성 진황도시 북대하에서 북경 301 병원으로 시진핑이 후송되었다는 중국 내부와 해외의 뉴스에 대해서 시진핑이 건강을 과시하기 위한 무리한 행보라는 지적이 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고원지대인 티베트 같은 경우는요, 심장병이나 이런 각종 질환을 달고 사는 시진핑이 굳이 갈 필요도 없고 위험하죠. 그리고 이 업무는 원래 소수민족 담당의 정협주석 왕후닝이 하면 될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이상한 점이 발견됩니다. 시진핑이 갔지만 서장 티베트 방문의 중앙대표단 단장이 왕후닝인 것도 그렇다 치지만 그건 그렇다 치고 8월 22일 보도에서 부단장으로 방문 명단에 올렸던 전 중공의 중앙조직부장에서 올해 4월에 중공의 통일전선 공작부장으로 자리를 맞교환한 리간제와 관련된 보도가 보도되었다가요, 갑자기 삭제된 겁니다. 이건 굉장히 이상한 일인데요.
리간제는 중공의 두 번째 최고 기구인 중공의 중앙정치국의 24명의 중앙정치국 위원이고요. 지금까지 시진핑의 최측근 중에 한 사람으로 항상 시진핑의 순방에서 최측근으로 수행하던 시진핑 친위대의 핵심 인물이자 시진핑의 부인인 펑리위안이 키우는 산동성 출신의 산동방의 핵심 멤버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1억이 넘는 중공의 당원 중에서 24명에 속하는 두 번째 최고 높은 기구인 중앙정치국의 위원이자 현재 장관인 리간제가 공식 관변 언론 보도에서 보도가 되었다가 다시 신속하게 보도된 내용이 삭제된다는 의미는요, 이건 숙청되었다는 의미와 같기 때문에 이번 보도 삭제가 크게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리간제는 시진핑이 아끼고 키우던 측근 중에 한 사람이고 산동성 출신으로 산동방을 군부와 당에서 키우고 세를 불리는 데 열중해왔던 펑리위안이 발탁한 리간제가 갑자기 낙마되어 숙청조사를 받는다는 사실은요, 시진핑의 권력 장악에 엄청난 타격과 누수가 생기고 있음을 반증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시진핑의 군부의 최측근이었던 중공의 중앙군사위원회 제2부주석 넘버3 허웨이둥의 갑작스런 올해 3월 양회 폐막 이후의 실종과 함께 이번 시진핑의 군부 핵심 숙청에 이어서 시진핑의 당내 핵심 인사가 장관급 이상이 숙청되는 커다란 사건이기 때문에 리간제의 숙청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시진핑파와 반시진핑파 간의 중국 내부의 군부 권력투쟁에 이어서 당내 권력투쟁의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사실상 올해 4월에 원래는 중앙의 통일전선공작부 부장이었던 스타이펑과 자리를 맞바꾸었던 저는 4월까지는 중앙조직부장이었던 리간제는 잘 나가던 중앙조직부장에서요, 통일전선공작부로 옮기는 건 일종의 좌천이죠. 문책 성격이 짙은 인사이동이었고요. 이런 식의 인사이동은 거의 드물었기 때문에 세간의 당시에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문제는 그러면 후임으로 온 사람이 스타이펑이 시진핑의 친위대 소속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 번 방송 드렸죠. 스타이펑은 후진타오 전 총서기가 발탁하여 키워오던 사람이었고요. 게다가 이게 지금 그 자리가 중공의 모든 인사와 조직을 관장하는 중앙조직부장의 시진핑의 최측근이었던 리간제가 쫓겨나고 후진타오 전 총서기와 원자바오 전 총리 계열의 스타이펑이 인사권을 장악했던 건 엄청난 사건으로 봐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통전부 부장으로 갔던 리간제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지금 4월달에 갔잖아요. 지금 8월달이란 말이에요. 리간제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중공 인사 발령의 통상적인 흐름대로 이렇게 잠시 좌천되었다가 결국은 몇 개월 만에 숙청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군부 내의 실권 상실에 이어서 시진핑의 공산당 당내 실권도 상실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대표적인 상황인 것입니다. 이 스타이펑은 인사권을 휘두르는 중앙조직부를 맡았고, 게다가 현재 정협의 제1 부주석이고 중앙서기처 7인 서기 중에 한 사람이고 24명의 중앙정치국 위원이면서 최근에는 중공 중앙당 건설공작 영도소조의 부조장직까지 맡게 되었을 정도로요, 탄탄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중공의 조직과 인사권이 결국은 시진핑에서 후진타오 원자바오 계열로 넘어간 겁니다. 그것을 최종적으로 확인해 주는 것이 바로 리간제의 이번 숙청인 것입니다. 리간제는 시진핑 친위대 여러 파벌 중에서도요, 특히 칭화대 출신으로 구성된 칭화방이자 퍼스트레이디 펑리위안이 이끄는 산동방 소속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시진핑의 칭화방의 핵심인 천시라고 있습니다. 천시 전 중앙조직부 부장이고 현재는 중앙당교 교장을 하고 있는데, 이 천시가 후임으로 시진핑에게 천거할 정도로 칭화방의 핵심 중에 핵심이었던 리간제가 이렇게 그냥 날아갔습니다. 참고로 천시와 시진핑은 나이도 같고 오랜 친구죠. 자, 리간제의 추락은 이미 예견된 것이라는 루머가 오래전부터 나돌긴 했었는데요. 결과는 이렇게 됐습니다. 작년 4월 중앙조직부 부부장 차관이었던 장젠춘이 뇌물수수 등의 혐의로 체포되었었고요. 작년 12월 달에 결국 당직 박탈과 당원 자격 박탈이라는 최악의 소위 쌍계라는 이 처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숙청되어 감옥에 갔는데요. 리간제의 수하였던 장젠춘이 먼저 작년 4월에 가지치기를 당했다는 것은요, 다음 칼날이 리간제를 향한다는 건데, 워낙 시진핑의 최측근 칭화방이자 퍼스트레이디 펑리위안의 같은 고향인 산동방 핵심 인물이라 리간제가 그동안 무사할 것이라는 설이 많았었고, 계속 그 뒤에도 수행을 다니고 했으니까요. 근데 결국 반대파에서 숙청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게다가 리간제는 산동성 출신이지만 또 리간제의 조상들이 살았던 호남성 출신으로 리간제와 연관이 있던 옛 고향, 그 인물들도 올해 4월 달에 리간제가 중앙조직부장에서 통전부장으로 자리를 옮기고 난 뒤에, 즉 좌천을 당하고 난 뒤에 리간제와 연관되던 호남성 출신 사람들이 또 그 숙청을 많이 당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산서성의 성장 진샹쥔과 중국의 재정부장, 장관이죠. 우치쇼가 있습니다. 이들은 리간제 패밀리라고 불릴 정도로 리간제 그룹 사람들이었는데요.
결정적인 사건은 리간제가 시진핑과 왕후닝과 함께 서장 티벳 자치구 중앙방문단의 부단장으로 티벳 라사로 8월 22일 날 출발하자 현재 서열 7위인 중공의 중앙기율위 서기 리씨가 직접 조사단을 이끌고 리간제가 태어난 산동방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미 말씀드렸듯이 7월 말부터 10월 중순까지 조사를 하고 있는데 26개 지역을 조사하고 있는데 그 중에 산동방도 포함되죠. 그래서 이미 7월 말부터 12개의 순시조를 가동해서 산동성에 31개의 현급 이상의 시와 현 이런 이상의 지역을 조사한 내용을 리씨가 직접 가서 이번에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 20기 제6차 중앙순시조의 산동성 감찰 결과 이미 약 한 달 반, 한 달 정도 동안 20여 명의 중공의 중하급 관리 당직자와 정부 관료들을 체포하여 조사하고 있는데요. 이런 리간제가 이 지역에서 예전에 근무할 당시에 발생했던 일들을 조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리간제에 대해 또 다른 책임 추궁으로 이어질 것이고요. 이미 20여 명이 체포되었다는 것은 리간제의 숙청은 명확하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 7월 1일 중앙정치국 24명의 위원이자 신장 위구르 자치구 당서기였고 같은 산동방 출신인 마싱레이의 숙청, 허웨이둥 중앙군사의 부주석, 이렇게 리간제까지 3명의 중요한 시진핑 친위대 겸 퍼스트레이디 펑리위안의 수족들이 숙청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번에 숙청되는 사람들은 10월 말로 예정되어 있는 제4차 중앙위원회 전체회의, 즉 사중전회에서 당직 박탈과 당원직 박탈이라는 중국 공산당에서 가장 최악의 처벌인 쌍계를 당하면서 숙청과 함께 감옥으로 직행하고 그동안 모아두었던 자산을 몰수당함과 동시에 각종 연금이나 혜택도 자동 소실됩니다. 한마디로 천당에서 지옥의 노예로 떨어지는 거죠. 시진핑의 군권쟁탈 숙청전쟁은 이번 9.3 열병식을 끝으로 확실하게 결판이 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시진핑의 당권쟁탈 숙청전쟁은 지금 7월 말부터 진행하고 있는 20기 제6차 중앙순시조의 26개 성시지역 감찰이 끝나는 10월 중순이면 대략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리고 제4차 중앙위원회 전체회의, 즉 4중전회가 10월 말에 개최되면서 군권전쟁과 당권전쟁에 대한 결과들도 드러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시진핑은 군권에 이어서 당권에도 큰 데미지를 입고 있다는 것이 지금까지의 평가입니다. 계속해서 후속 뉴스를 전하겠습니다. 믿고 보고 믿고 찾는 김상순TV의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팩트체크 시리즈 계속 주목해 주십시오. 편집 후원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께 깊이 감사 말씀드리고, 시청해 주신 분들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